안녕하십니까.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밭에 나와가지고 이제 잡초 제거, 이제 풀약을 치고 있습니다. 아, 새벽에 일어났더만은 와, 정말 춥더라고요. 와, 날씨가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와, 얼음도 얼고 장난이 아니었습니다. 와, 그래가지고 위에 잠바도 있고 와, 장난 아닙니다 지금. 아, 그리고 지금 이제 해 뜨기 시작하는데 그나마 이제 날씨가 좀 괜찮네요. 와, 빵모자까지 쓰고. 어, 오늘은 제가 제초제를 치는데, 어, 제초제는 치는 방법은 뭐 경운기 분무기로 해가지고 줄을 당겨가면서 칠 수도 있고, 뭐 울머지고 뭐 이십 리터짜리를 들고 이렇게 칠 수도 있는데, 저희는 이제 원액 살포기라고 해가지고 좀 가벼운 거 위주로 해가지고 수울게 하고 있습니다. 음, 여기 보시면 이제 원액 살포기라 하는 거는 이제 잘 아시겠지만, 어, 요렇게 생겼는 이제 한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생겼는 겁니다. 요 앞에 이제 여기 회전을 하면서 이제 한 반경 한 일 미터 정도를 이제 미세하게 날려주거든요. 어, 그래서 뭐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옆에 건전지 보이시죠? 건전지 D타입 두 개가 들어가고, 어, 그래서 앞쪽에 요 회전체, 회전체만 이렇게 돌려주기 때문에, 어, 전기가 그렇게 많이 들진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물통에 이렇게 그 약을 태웠는데요. 요거는 한 일 리터 정도 됩니다. 요 노란색 통에. 어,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 하이로드 하는 거는 비싸가지고 안 하고, 어, 저희가 하는 게, 음, 항상 치는 거, 가장 싼 거, 글라신 하는 거를 이제 한 삼분의 일, 요게 삼백 밀리리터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세 번 정도, 아까 저 노란 통 있지 않습니까? 노란 통, 저거에 요게 백 밀리리터 삼분의 일을 넣고 물을 다 채웁니다. 그래가지고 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좀 그 점성이 많이 없기 때문에, 거의 물이기 때문에 좀 빨리 소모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그래요. 빨리 빨리 댕깁니다. 그냥 <laughs> 빨리 빨리 댕기고, 그래도 어지간하면 다 죽어요. 다 죽는데 혹시나 안 죽는다 하면은 그 부분만 다시 한번 싹 치면 되기 때문에, 전체 댕기면 약 많이 들고 빨리빨리 댕기면은 거진 다 죽습니다. 제가 봤을 때, 어, 일반 그, 어, 그냥 일반 걸음으로 댕기면서 이제 싹 흔들면서 이렇게 계속 댕기거든요. 그러면 뭐 거진 다 죽는다 보셔야 돼요. 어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음, 어, 이제 좀 물통 같은 거를 이제 예비용으로 노란 통, 아까 그 원액 살포기에 담겼는 노란색 통 말고도 뭐 예비용으로 일 리터짜리 요런 걸 하나 더 들고 다니면서 약을 태워서 이제 멀리 갔을 때 다시 요 약타로 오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하나를 더 들고 다니면서 이제 보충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통도 이제 요 물이 있어야 되잖아요. 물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요 물통을 계속 기울여 가면서 이제 요걸 뚜껑을 열어가면서 부으려고 하니까 힘들어 가지고, 어, 저는 요렇게 수도꼭지를 달았습니다. 달아 가지고 이렇게 물을 틀면 물이 나올 수 있도록.
똑똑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농담이고요. 어, 하여튼 불편해 가지고 저렇게 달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사발이를 타면서 지금 온 밭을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음, 풀 자체가 얼마만큼 컸느냐 하면은 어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한 뼘 정도 되었을 때 치는 게 가장 좋아요. 왜냐하면 이게 풀이 더 크잖아요. 만약 무릎 높이까지 된다 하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원액 살포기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손에 들고 이렇게 당기면 되는데, 이게 풀이 많이 자란다 하면은 이걸 더 들어야 돼요. 아니면 이 회전체에 이제 풀이 계속 건들려 가지고 회전체가 빨리 안 돌거든요. 그래서 어 그냥 좀 수월케 하려고 하면은 어 되도록이면 좀 풀이 좀 작을 때 하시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약도 적게 들고 풀도 잘 죽고 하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. 그리고 원액 살포기는 어 되도록이면 유목 가까이에는 별로 안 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좀 농도가 진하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. 어, 하여튼 되도록이면 수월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뭐 제초제를 친다든지 아니면 뭐 위에 약을 살포한다든지 어, 최대한 뭐 기술이 많이 발전하는 대로 수월케 하는 방향이 있으면 수월케 하는 게 맞아요. 제가 농사를 지어봐도 뭐 힘들게 한다 해가지고 뭐 돈이 더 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농사는 하, 그렇습니다. 해보니까 골뱅이에요. <laughs> 골뱅인데 뭐든지 수월케 할 수 있으면 수월케 하는 게 맞습니다. 맞지 않습니까? 아, 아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저는 지금 열심히 이제 풀 제초 작업을 하고 있고, 그리고 풀도 그렇습니다. 이제 풀약도 요즘에는 피엘에스 때문에 이제 칠 수 있는 밭이 있고 못 치는 밭이 있거든요. 저거는 감나무에는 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. 근데 만약에 고추밭이라든지 뭐 다른 작물에는, 다른 밭에는 못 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것도 잘 확인하셔 가지고 제초 작업을 하시는 게 맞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. 아, 그리고 저 원액 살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해가 뜨게 되면은 이제 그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새벽에 이제 바람 안 불 때 치시는 게 맞습니다. 이게 워낙 미세하게 날아가기 때문에 바람이 한번 불게 되면은 다른 작물에 튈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되도록이면 이제 바람이 안 부는 새벽에 치시는 게 맞습니다. 기압이 낮을 때. 아, 하여튼 저는 열심히 또 원액 살포기를 가지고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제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